물어보셨는데 결론적으로는 아니지, 결론을 낼 필요가 없지. 뭔가 수상한 거래량이 터졌는데 올라갔다 쭉 빠진 동안 별 거래량 없었고, 또 터졌는데 쭉 올랐다 빠져가지고 거래량 없고, 거기다 수상한 뉴스, 1대1로 참여 기대감에 어제 올랐다는 수상한 뉴스 든 거 보면은 제 생각에는 이거 좀 의도적으로 누군가 해먹으려고 거래량을 틔운 것 같고, 지금 시점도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고요. 짧게 5일선 쌍바닥에 길게 21선 쌍바닥, 뭐 나쁜 것 같진 않고, 저도 종가에 들어가는 거는 뭐 나쁘지 않다고 봐요. 요정님 말처럼 뭐 시초가 1705원? 1705원 여기구나. 예. 예, 이런 거는 한 방 뻥 나오면 무조건 파는 게 답이죠. 예, 저도 작전 같아요. 뉴스 자체가 좀 의도적이잖아. <laughs> 예? 뉴스 자체가 좀 의도적이잖아, 진짜. 누가 봐도 뭔가 좀 냄새나는 뉴스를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퍼뜨린 것 같잖아. <laughs> 예, 뭐 충분히, 뭐 언젠지 모르겠지만 충분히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보호자 근데 관리 종목이니까 이거 진짜 뭔가 해먹을 것 같긴 하네요. 이런 거 위험하니까 너무 크게 들어가지 마시고요. 예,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